손해배상 가액이 무려 사백팔억 원. 두 달여 전 제기된 이 소송에서 수세에 몰린 피고는 남원시입니다. 원고는 사우스힐 모노레일이란 업체. 남원시 모노레일 관광개발 사업에 사백억대 자금을 빌려준 일명 대주단인데 운영이 불가능하니 돈을 다 물어내라며 소송을 낸 겁니다. 남원시가 시내 한복판에 모노레일 등을 짓는 관광개발 청사진을 내놓은 건 육 년 전. 이후 민간 사업자가 사백억대 빚을 내 시설을 짓고 재작년부터 운영에 들어갔지만 영업 부진을 겪다 일 년여 만에 문을 닫으면서 문제가 불거졌습니다. 남원시가 민간 사업자와 체결한 협약서입니다. 대체 사업자를 찾지 못할 경우 빚 부담은 고스란히 남원시가 지도록 돼 있습니다. 만일의 경우 대출 원리금을 남원시가 갚아야 하는 일이 벌어질 수 있다며 협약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목소리가 나왔지만 남원시는 손해보는 일이 거의 없을 거라며 자신감을 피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사백억대 대출에 보증을 섰지만 현실은 기대를 밑돌아 애초 사업성을 부풀려 무리하게 추진한 것 아니냐는 의심마저 사고 있습니다.